여러분 안녕하세요. 짬TV입니다. 오늘은 프로토 창을 띄워놓은 상태에서 승부 예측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설 연휴가 다가오는 것도 있고 이 영상 이전에 제가 업로드를 하려고 하는 영상이 하나 더 있는데 그거를 편집하는데 아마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갖고 이번 프로토는 이렇게 프로토 창을 띄워놓은 상태에서 간단하게 승부 예측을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토트넘 대 뉴캐슬 경기를 먼저 승부 예측해 보려고 하는데, 지금 현재 토트넘 상황이 안 좋은 상황이기는 해요. 손흥민과 에릭센이 폼이 떨어져 있는 데다가 지금 시소코도 무리를 시켜서는 안 되는 상황이에요. 지난번에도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미리 좀 교체를 시키면서 이번 뉴캐슬전을 대비하려고 하고 있고, 모우라와 라멜라가 확실히 아직까지는 폼이 올라오지 않았다. 특히나 라멜라는 극도의 부진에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라멜라를 기용하는 데 있어서는 솔직히 좀 부정적이고, 이 선수는 현재 토트넘에게 있어서는 전력 외로 좀 평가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거기다가 뉴캐슬이 지금 리그 2연승을 달리고 있어요. 맨시티를 잡은 것까지 포함해서 2연승을 달리면서 강등권 순위에서 완전히 벗어나기 위해서 토트넘을 좀 전반전에는 조심스럽게 상대하는 듯 하면서도 이제 한방 역습을 노리려고 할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과연 토트넘이 이 경기를 잡을 수 있을까에 대한 약간 좀 고민이 빠졌어요. 근데 지난 회차에서도 제가 언급을 했다시피 토트넘에 어떤 해결사가 나타나서 또 승리를 이끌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들어서 저는 이번에도 토트넘의 승리를 과감하게 밀어붙여 보려고 합니다. 왠지 이번에도 뉴캐슬 상대로 적어도 무승부로 이끌 만한 그런 해결사가 나타날 것 같아요. 왠지. 거기다가 저는 토트넘이 이번에도 승리를 거둘 것 같다는 그런 약간의 좀 모험심을 담아서 승리에 한 표를 던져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번리 대 사우스햄튼 경기. 번리가 최근 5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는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에서 정말 저를 너무나도 너무나도 심장 쫄깃하게 만드는 그런 경기력을 선보일 정도로 번리가 최근 페이스가 상당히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근데 사우스햄튼도 1월 달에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어요. 2승 2무를 달리고 있고, 사우스햄튼의 최근 들어서 워드 프로스라는 선수가 3경기 연속골을 넣고 있어요. 이 선수가 이렇게 번리를 상대로도 골을 넣을 수 있는지 여부도 좀 관심사가 될 것 같고, 그 결과에 따라서 번리와 사우스햄튼의 경기 결과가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번리와 사우스햄튼이 현재 17위, 16위예요. 강등권 순위에 있는 팀들이고 18위 카디프하고 승점 4점 차. 이번 라운드를 통해서 순위가 바뀌지는 않겠지만 이 경기에서 진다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두 팀 모두 승리를 목표로 아마 경기를 펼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과연 번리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한 그 경기력이 계속해서 보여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그런 생각을 좀 해본다면 아무래도 좀 번리가 좀 더 사우스햄튼을 상대로 좋은 경기력을 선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FA컵 경기에서 번리가 맨시티를 상대로 5대0으로 진 이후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원정 경기에서 2대2로 비겼단 말이에요. 리그에서만큼은 어느 정도 좀 순위를 확실하게 좀 강등권 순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경기력을 잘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번리에 한 표를 좀 던져보려고 합니다. 번리 승리 예측해 보려고 합니다. 첼시 대 허더스필드 경기가 번리 사우스햄튼 경기보다 더 예측하기가 힘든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그 아래에 있는 거. 왜냐? 첼시가 이과인을 영입하고 나서 FA컵 경기에서는 좀 괜찮은 공격력이 나왔지만 본머스 경기에서는 아주 그냥 쪽팔릴 정도로 너무나도 한심한 경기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리 감독 입장에서도 현재 팀원들과의 불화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무승행진을 달리고 있는 허더스필드를 만나는 이 상황, 원래대로라면 첼시가 이긴다고 투표를 할 만하지만 글쎄요, 지금의 첼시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첼시가 이번에는 아마 페드로 대신에 윌리안을 넣어서 아니라면은 윌리안이 교체 투입을 좀 일찍 되어서 허더스필드의 골문을 좀 두들길 수 있지 않을까. 그 윌리안 덕분에 다른 선수들이 좀 득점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한 번 더 첼시를 믿고 승리를 걸어보려고 합니다. 첼시 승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아래에 있는 에버튼 대 울버햄튼 경기는 울버햄튼이 요즘 좀 공격력이 확실히 좋아요. 특히나 후반전의 그 공세는 진짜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에버튼 같은 경우에는 승리를 한번 거뒀다 싶으면은 그 기세를 제대로 이어나가지 못해요. 승리 거두고 나서 패배하고, 혹은 승리를 거두고 나서 대패하거나 아니면 연패에 빠지고, 그렇게 되는 경우가 올 시즌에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홈이라고 할지라도 에버턴이 좀 고전하지 않을까, 울버햄튼의 그런 공세에 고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이 경기는 무승부 혹은 울버햄튼 승리. 제 촉이 그래요. 지난 회차의 촉은 진짜 좀 제가 너무 좀 무리수를 감행한 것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이번에 그 무리수를 한 번 더 감행해 볼까, 아니라면은 안전하게 갈까 생각을 하다가 울버햄튼의 승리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울버햄튼이 지난 두 경기의 그 공격력을 에버턴 경기에서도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에버턴이 그렇게 수비적으로 탄탄한 팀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울버햄튼의 원정승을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래로 내리니까 바르셀로나 대 발렌시아 경기가 보이죠? 바르셀로나는 지난번 국왕컵 경기에서 제가 이길 수도 있겠지만은 세비야는 한참 페이스가 갑자기 또 올라왔기 때문에 좀 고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다가 제가 또 큰 코를 다치고 말았죠. 대신 승부 예측은 맞췄어요. 바르셀로나의 승리. 이번에도 발렌시아가 최근 들어서 그래도 좀 괜찮은지 어떤지는 잘 모르겠네요. 제가 발렌시아 경기는 잘 안 봐갖고, 그렇다 할지라도 어쨌든 바르셀로나가 홈에서의 이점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베티스에게 일격을 당한 경우는 있다고는 하지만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좀 다르기 때문에 바르셀로나가 이번에도 홈에서 발렌시아를 상대로 좀 신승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르셀로나의 승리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좀 더 내려보니까 아까 전에 내가 본 게 있었는데 맞다, 여기 있네요. 레스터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 경기가 제가 봤을 때는 이번 라운드 빅매치가 될 수 있을지도 몰라요. 레스터 시티가 처음에 승격했을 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홈으로 불러 들어와서 3대1에서 5대3으로 대역전승을 거둔 바가 있습니다. 근데 다른 게 있다면은 그때 당시의 레스터와 지금의 레스터는 선수들도 다르고 경기를 풀어나가는 전술도 좀 다릅니다. 바디를 중점적으로 한 전술이라기보다는 바디가 오히려 마크맨이 되어갖고 다른 선수들에게 기회가 이렇게 딱 연결이 되는 그런 전술을 펼치고 있는 것 같아요. 요새는 바디를 이용한 한 방의 역습은 요즘 들어서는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패턴도 좀 파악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현재 그래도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고, 그 무패 행진의 원동력은 역시나 좀 뒤지고 있든 아니라면 앞서고 있을 때에도 어떻게 해서든 닥치고 공격으로 그냥 밀어붙여서 어떻게 해서든 결과물을 만들어낸다는 거, 이거는 확실히 좀 좋은 이점이 될 수는 있어요. 좋은 이점이 될 수는 있는데, 그렇다 할지라도 레스터가 맨시티와 첼시를 잡았던 그러한 경기도 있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솔직히 결과적으로 봤었을 때에는 무승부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 무승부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 이 경기는 양 팀이 이길 가능성도 있기는 하고 무승부 가능성도 있고 좀 선택하기가 가장 힘든 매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첼시 허더스필드보다 더 힘들 것 같네요. 저는 이 경기는 이 경기 무승부. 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한 번 더 무승부를 거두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솔직히 약간 레스터에게 역배를 좀 걸어볼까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은 이런 레스터의 공격이 약간은 좀 기복이 있기 때문에 무승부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맨시티 대 아스날 경기. 이번에도 좀 예측할 경기가 좀 많았네요. 네. 맨시티가 지난 경기에서 일격을 당했습니다. 네, 원정 경기에서 2대1로 일격을 당했었는데, 참고로 맨체스터 시티가 아스날을 상대로 요즘 들어서 꽤 전적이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아스날은 원정 경기에서의 성적이 홈에 비해서는 상당히 현저히 떨어집니다. 현저히 떨어지는 원정 경기 성적을 가지고 있고, 이 오바메양과 라카제트를 계속해서 쓰고 있는 이 상황에서 과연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원정 경기에서 잘 풀어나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제 생각에는 맨시티 원정 경기는 늘 어느 팀이든 정말 힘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히려 빅6 팀들이 이런 맨시티 원정 경기를 더 힘들게 여기고 있기 때문에 저는 맨시티가 이번에는 좀 그래도 심기일전에서 승리를 거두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맨시티의 승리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부예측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 대 뉴캐슬 경기는 제가 토트넘 승리에 걸었었고, 번리 대 사우스햄튼 경기는 번리의 승리, 그리고 첼시 대 허더스필드 경기는 불안하지만, 정말 불안하지만 그래도 이번에 첼시가 이길 거라고 생각해서 첼시의 승리 걸었었고, 에버튼 대 울버햄튼 경기는 울버햄튼의 원정승, 바르셀로나 대 발렌시아 경기는 바르셀로나의 홈승, 레스터 대 맨유 경기는 무승부, 맨시티 대 아스날 경기는 맨시티의 승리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짬티비였었고, 이번에는 좀 구독과 좋아요를 말하기가 약간은 좀 그렇지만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